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기쌤입니다. 영어 독해력 실력을 10배 늘려주는 2000단어 정리 제10강. 여러분, 대망의 제10강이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10강에 들어갑니다.
Increase. Increase.
네, 첫 번째 단어 301번에 increase, 증가하다, 증가 이런 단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301번하고 302번에 increase, 반대말 decrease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명사 그 다음에 동사 다 됩니다. 여기 아래 보면 여기 이렇게 어근 보니까 crease 그래가지고 여기가 커지다 만들다 그렇게 돼 있죠. create 창조하다의 cre, cre는 만들다 커지다이다 이렇게 돼 있죠. 5강에서 이미 배웠던 creature 있었습니다. creature 창조물을 비롯해서 recreation은 re가 다시죠. 다시 활력을 만듦, creation에서 오락 기분 전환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저희 이렇게 뭐 파리바게트나 가면 이거 뭡니까? 예, 크로와상 빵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초승달이 있는데 모양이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같죠? 그래서 여기 있는 크로와상하고 그 다음에 초승달을 뜻하는 영어 crescent, 이것도 아까 cre하고 어원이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은요, 여러 겹으로 이루어져 있는 텍스트가 특징인 크로와상, 여기 T가 불어이다 보니까 발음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초승달을 뜻하는 영어 crescent 역시 어원이 같답니다. 또한 수능 독해와 관련해서는 increase, 증가하다, 증가. 이것 명전동으로 하면 됩니다. 명사일 땐 increase 앞에, 그 다음에 동사일 때는 increase 뒤쪽으로, 그 다음에 decrease도 마찬가지죠. decrease 감소하다, 감소. 그 다음에 concrete 구체적인, 그 다음에 이거 concrete인데 이거는 con 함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콘크리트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함께 성장해서 나중에 굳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concrete 구체적인, 예, 그런 뜻 concrete하고, 그 다음에 여기 recruit는 많이 알죠. 예, recruit 신입사원을 모집하다 할 때 여기에 cruit도 커지다의 의미입니다. 등의 단어를 알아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관련 예문인데요. 여기 있네요. On the increase. 증가하고 있는 그런 말이죠. 맨 앞에 있는 employment는 여기는 employment는 고용인데 앞에 un이 붙었으니까 실업이겠죠. Unemployment is on the increase 그랬습니다. 실업 또는 실업률이 is on the increase, 증가하고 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on the increase 같이 자, 잡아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 increase 할 때 여기 cre가 뭐라고요? 만들다, 커지다 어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 생각나시죠? 어떤 거? 크로와상, 그 다음에 초승달, crescent.
Hospitality. Hospitality.
자, 다음 단어 여기 보니까 hospitality인데 환대, 후한 대접이죠. 근데 이렇게 쭉 보니까 한번 여기까지 ity 명사화 접미사 떼면 여기까지만 딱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뭐예요? 예, hospital, 병원인 거죠. 그러면 병원과 손님을 환대하는 후한 대접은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305번부터 hospital, hospitality, hostel, hostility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쭉 이렇게 돼 있고 적대적인 도 있습니다. 자, 보니까 여기 아까 hospital 할 때 hospit가 어원이 이게 바로 뭐예요? 예, 손님이군요. 그래서 hospital의 원래 뜻은, 원뜻은 손님을 재우는 곳. 그래서 나중에 관련 어근 나왔는데 손님이나 그 다음에 노숙자들을 수용하는, 재우는 곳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호스트 이것도 손님이어가지고 예, 손님같이 낯설은, 그래서 적대적인이 되는 거죠. 자, 어근 정리해 봅니다. 자, 여기 보니까 그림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림 있죠? 여기 자, 병원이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의사 선생님이죠. 의사 선생님이 예, 지나가는 나그네인지 아니면 아는 사람인지 예, 손을 붙들고 이렇게 하고 있죠. 오늘 밤은 여기 병원에서 묵자. 병원이 원래 환자를 치료하는 것인데 지금 묵자고 지금 어원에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방금 전에 했던 병원의 원뜻, 손님을 재우는 곳 보겠습니다. 어근 이거 외워야 됩니다. Host하고 hospit.
뭐라고요? Host하고 hospit는 손님, 적군의 뜻이 있는데 16세기 이전에 운영되던 호스피스, 지금도 호스피스 병동이 있죠? 그 말기에 암 환자라든가 그 다음에 그런 중증 환자들이 수용된 병원, 호스피스 병동이라고 하죠. 호스피스, hospital은 원래 순례자, 참배자와 노숙자 등을 재우는 숙박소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나중에 지금처럼 의사라든가 의사, 그 다음에 간호사, 시설 등을 갖추게 되면서 병원으로 된 거죠. 자, 정리합니다. Hospital의 원래 뜻은 무엇이었다고요? 손님을 재우는 것이었는데 나중에 어떻다고요? 병원으로 바뀌었다고요. 자, 그래서 hospital과 관련해가지고 여기 있는 단어 hospitable, 그 다음에 hospitality가 바로 손님을 받아들여서 따뜻하게 맞이하는, 그래서 환대하는 hospitality, 예, 환대, 접대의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 hoste는 손님같이 낯선해서 적대적인이 되는 것이죠. 자, 어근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근은 선생님이 ABC 뉴스를 듣다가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서 만들었습니다. 자, 봅니다. 여기에 보니까 were taken to the hospital 있죠. 자, 여기 첫 번째 문장 봅니다. There was a traffic accident on the road. 어때요? 도로에서 traffic accident, 교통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20 people were taken to the hospital 이랬습니다. 여기 뭐예요? 수동태죠. Were taken to the hospital. 예, 그래서 병원으로 20명의 사람들이 were taken, 실려갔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 쭉 해가지고 그냥 뭐 내가 ABC 앵커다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쭉 한번 신속하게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There was a traffic accident on the road. 20 people were taken to the hospital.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아까 형용사형 hospitable 여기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집들이 하고 있네요. The housewarming party was held in a hospitable atmosphere 이랬죠. 여기 있는 이 단어 좀 어렵죠. Atmosphere, 분위기, 대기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직은 좀 어렵지만 그래서 여기 a hospitable atmosphere 천천히 합니다. Atmosphere 그래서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집들이가 was held 개최되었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host는 아래 먼저 이거 하고 하겠습니다. 우리 뭐 호스트 그러면 어떤 그 행사를 주최하는 주인을 말하죠. 그래서 여기 상대역인 여주인은 호스티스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호스트가 다의어인데 주인, 그 다음에 동사를 쓰면 개최하다. 이것 말고 또 많은 군중 다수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다수를 나타낼 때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A host of. 그래서 a host of troubles 그러면 수많은 troubles. 그 다음에 어려운 일들, 성가신 일들 이런 말이죠. 자, 여기 보니까 아까 나왔던 것 hospitality 있었죠. 이것 ity는 명사화 접미사고 여기까지가 병원인데 병원이 원래 손님을 재우던 곳이었으니까 바로 hospitality 하게 되면 환대, 후한, 대접 이게 되겠습니다.
Necessity. Necessity.
자, 그 다음에 316번에 necessity 뭐예요? 예, 필요죠. 필수품. 그 단어장에 보시면 있잖아요. 여기 바로 위에 뭐가 있냐면 invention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자, 예문이 나옵니다. 315번하고 316번에 보니까 여기 형용사 necessary, 그 다음에 necessity, 필요, 필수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necessary evil 그래가지고 이것은 독해에 나오죠. 필요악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바로 예문이 나오는데요. 이 예문은 선생님이 여기 조금 약간 변형시켜 봤습니다. 옛날에 고2 모의고사 빈칸 추론에 나왔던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문구는 있잖아요. 선생님이 알바하면서 굉장히 제일 좋아하는 문구예요. 어떤 이거죠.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다. 근데 그거를 좀 변형시켰습니다. 앞에 harsh, 가혹한, 그 다음에 혹독한 이런 걸 했고, 그 다음에 invention 여기 앞에는 뭐예요? 여기 있죠? 예, glorious, 영광스러운 붙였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Harsh necessity is the mother of glorious invention. 이랬죠? 가혹한 필요는 the mother of glorious invention. 영광스러운 발명의 어머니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거 necessity is the mother of invention. 이것 말고 추가해가지고 이것과 함께 외워주면 좋겠네요. 자, 아까 necessary 나왔고 그 다음에 necessity 명사입니다. 그래서 필요, 필수품.
Communicate.
Communicate.
자, 이제 321번에 communicate 있습니다. 쭉 가는데 많이 쓰이는데 의사소통하다, 그 다음에 전달하다 그런 의미죠. 어머나, 여기는 좀 많이 나오네요. 321번부터. 그래서 communicate 동사죠. communication인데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여기 이거 노랗게 되어 있는 거 통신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communication cost 그러면 통신 비용입니다. 그래서 단어장 맨 아래 이쪽으로 그 단어장 파일 단어장에 보면 맨 아래에 여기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쓰이죠. 커뮤니티 지역사회 공동체. 그 다음에 여기는 common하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발음 철자하고 발음은 좀 틀리지만 어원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common 공통의 흔한 형용사로 그리고 명사로 공유지라는 뜻도 있습니다. 무슨 뜻? 명사로 공유지. 그거 이제 이거하고 반대해가지고 선생님이 해놨죠. common, rare. 그래서 희귀한. 그 다음에 고기가 덜 익은 그런 뜻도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원 해가지고 여기 common 이게 아까 있는 common 그래가지고 공통의 그런 뜻이 납니다. 그래서 communicate 그러니까 어떤 소식이나 감정을 같이 공유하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여기 common 돼 있고요. 자, 여기 그림 나와 있는데 여기 손을 서로 맞잡고 있으면서 커뮤니티 지역사회를 자, 나타내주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커뮤니티 공동체는 COM 함께였죠. 배웠죠. 함께 의무를 지는 것에서 여기 MUN이, 자, mun이 뭐라고요? 의무라고 그러네요. 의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어 보니까 쭉 해가지고 돼 있죠. MON, MUN. 무슨 뜻? duty, 의무. 그래서 common, 흔한 보통의 commonplace, 평범한. 그 다음에 communicate, 의사소통하다, 전달하다. 그 다음에 community, 공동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관련 예문인데 앞에 it이 나왔고 뒤에 to부정사 나와 있죠. 이 무슨 구문입니까? 맨 앞에 있는 it 가주어, 그 다음에 뒤에가 뭐요? 예, 진주어죠. 그래서 it to 구문이죠. 예, 봅니다. It is important to communicate with each other 이랬습니다. 자, 뒤에서부터 해석해야 되는데 진주어부터 해석해야 되는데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주어부터 해석할게요. 그러면 to communicate with each other. 자, 서로 간에 to communicate with 의사소통하는 것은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이랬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자 mun 의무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immune system이라는데 이게 immune이 면역의 그런 뜻인데 어떻게 해서 이게 면역을 하는 뜻을 갖게 됐냐면 질병, 이 면역은 질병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질병의 의무에서 해방된, 그래가지고 면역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immune 그러면 면역의 형용사고 immunity 그러면 면역, 그래서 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immune system 그러면 면역 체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communicate 할 때 여기 mun, 자, mun 혹은 mune이 무슨 뜻이라고요? 어원으로 duty의 뜻이라고요. 됐죠? 자, 그래서 의사소통하다, 전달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서두에서 선생님이 대망의 10강이라고 했는데요. 잠깐 10강 리뷰하겠는데 10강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어근, host, hospital와 관련해서 hospital, 지금은 병원으로 쓰이고 있었죠. 근데 쓰이고 있는데 원래 뜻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손님을 재우는 곳. 그래서 어근, host, hospit가 손님, 적군의 뜻이었다고 했습니다. 관련 단어 hospitality 어떤 거? 환대. 그 다음에 손님같이 낯설은, 그래서 hostile 그런 단어 있었죠. 그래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강까지 했으니까 기본적인 것은 지금 잡혀있다고 생각하고 11강부터는요. 그 ABC 뉴스라든가 Fox 뉴스의 영상과 함께 자, 예문을 만들어서 좀 재미있게 올릴 테니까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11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